아, 드디어 차주분을, 제가 특별히 차주분을 잘 안 모시는데 오늘은 특별히 차주분을 모신 이유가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제가 한번 모셨습니다.
아,
예, 오늘 저희들이 오늘 갑자기 만나가지고 이렇게 트랙을 타게 되는데, 트랙 오늘 처음 오셨다고요?
네. 네.
예, 처음 오셨는데 저를 알아보시고 선뜻 차를 또 제공해 주셔가지고 트랙 주행도 하고 또 본인 택시도 한번 할 수 있었잖아요.
생전 처음 왔어요. 네.
일단 제 느낌보다도 예, 본인의 소감은 어땠습니까?
다른 세상의 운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냥 도로 위를 달리는 게 아니라 물 위를 그냥, 예, 직진을 한 기억이 별로 없고 다 횡이동을 한 이 기억만 있었습니다.
네네네. 예. 그렇죠. 그거는 사실은 제가 운전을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차가 힘이 너무 세서.
네.
아, 세상에 뭔 차가 이렇게 힘, 이 차가 원래 몇 마력이죠?
476마력이요.
네, 지금은요.
620마력.
그러니까 주장이에요. 이건 측정을 해본 건 아닙니다.
아, 예, 그쵸, 예, 예.
예, 매핑을 하셨는데 매핑사의 주장에 의하면 612마력인데 주행 후 저희 느낌을 말씀드릴게요.
예, 당사 주장, 예.
612마력 안 나요.
어,
예, 왜냐하면 여러분 한 550마력짜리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같은 거 타보시면은 이거보다 훨씬 잘 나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왜 그게 안 되냐면은 고회전 출력이 그만큼 안 나요.
어, 네.
그러니까 물론 터보차라는 게 고회전이 사실 좀 그렇게 나기 힘들거든요.
네.
620마력, 원래는 476마력.
네. 476마력.
그 비용은 얼마 들죠? 그렇게 매핑하는데? 20만 원, 20만 원.
네, 예.
예, 20만 원.
감사합니다. 네.
20만 원으로 튜닝을 했으면 잘했지, 뭐 그 정도. 근데, 예, 근데 어쨌거나 제 생각할 때는 그냥 476마력으로 놔뒀으면 어떨까?
네. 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그 정도, 이 타이어는 그 정도 출력이 거의 맞았어요.
네.
그러니까 벤츠가 보면은 같은 엔진으로 S나 이렇게 보면 C로 가면 출력이 좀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좀 아마 그런 생각 때문에 하셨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왜 나는 똑같은 엔진인데 출력을 이렇게 줄여놓은 거야? 라고 하셨는데, 예.
아, 근데 납득은 되는데, 근데 그냥 수치적인 그런 게 뭔가 좀,
예. 제 개인적으로는 딱 들어갔어. 이게 첫 랩을 딱 돌았는데 브레이크에서 냄새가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알았어요. 아, 브레이크 패드가 순정이 아니구나.
순정하게.
오늘 쉽지 않은 하루가 될 것 같다 라는 예감이 들었고, 역시나 한 랩을 겨우 하고 두 번째 랩 때는 코스 아웃 했어요.
음.
브레이크 안 들어서. 우리 아반떼 스포츠 AD에서 탈 때 우리가 브레이크 녹아가지고 느꼈던 그 공포감의 한 절반 정도의 공포감을 또 느꼈어. 아, 근데 왜 나를 점점 이런 공포의 세계에 몰아넣는 거야? 라고 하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본인이 고를 수도 없어요. 왜냐면 국내에서 애프터마켓 상을 통해서 구입한 부품이 브랜드는 다 다른데 이렇게 성능이 천차만별인 경우가 있어서 굉장히 유감스럽고, 다음번에 혹시 트랙에 오실 일이 있으면 그냥 정품, 좀 비싸더라도 정품 패드는 딱 기본 성능을 하거든요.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그 정도 하셔야지 그게 안전하기 때문에 권합니다. 지금 이 경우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여러분, 패드가 일상생활에서는 몰라요. 잘 들어. 근데 여기 오면은 이게 너무 저온용 마찰재를 써가지고 녹기 시작을 해요.
네.
그럼 이게 녹으면서 페달이 푹 꺼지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만큼 있다가 녹아서 그 안에 기체가 차 있으니까 그만큼이 이제 피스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페달이 푹 꺼지고, 그 다음에 제동이 안 돼요.
네.
왜? 원래는 마찰재하고 디스크가 마찰을 해야 되는데 같이 녹아내려가.
음.
그러니까 누르면 녹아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브레이크도 안 듣고 패드도 순삭. 한 세션 만에 다 사라졌대. 그렇죠. 스폰지는 뭐 다 이루 말할 것도 없고 패드가 다 사라져 버렸어요.
네.
심지어는 밖에서 우리 UPD가 아까 봤는데 패드에 불이 붙었었다고 그랬어요. 그럼 내가 그 무서운 거를 지금 가지고 트랙에 탔으니 이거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타이어는 뭐 이거 피렐리 타이어인데 국산 타이어보다는 국산 뭐 설사지나 RS4보다는 역시 접지력이 좀 떨어지고 있었고, 하지만 그래도 일관된 움직임은 있었어요. 전반적으로는 훌륭한 차인데 혹시 아까 수치, 그러니까 출력이 욕심이 나가지고 올리셨다 그랬잖아요.
네.
이거 이 차 공차 중량이 얼마인지는 아세요?
1800km대로 알고 있습니다.
아, 무겁군요.
네.
이렇게 무거우니까 이게 쓸 리가 없지. 어쩐지. 아니 근데 이렇게 조그만 차 어떻게 1800km를 만들었을까?
저도 그거 참 미스테리예요.
이게 그게 메르세데스 벤츠의 기술력이에요.
네.
남보다 무겁게. <laughs>
썬루프도 다 들어가 있고. 네.
아, 그거는 정말, 예, 그거 정말, 근데 이건 뗄 수가 없잖아, 그죠?
네. 그렇죠.
예, 무조건 들어가는 거잖아. 좀 이런 거 없는 옵션이 다 빠진 담백한 AMG가 다음 세상에는 좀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예, 우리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브레이크 패드 순정으로 돌리셔가지고 또 트랙에서 뵈면은, 아니 잠깐만, 이 분홍색 이 색깔 wrapping은 누구 의견이에요?
네. 제 의견과 여자친구 의견이 반영이 둘 다 돼요.
확실해요?
네.
여자친구 의견, 여자친구 꽉 잡혀 사는 거 아니고?
아, 그런 건 아니고 남자는 핑크잖아요.
예, 아니라는 사람들이 꽉 잡혀 살아 가보면은.
남자는 핑크.
나하고 생각이 똑같아. 맞아, 남자는 핑크.
남자는 핑크. 예.
제가 왜 핑크 옷 자주 입고 다니는 거 알죠?
예, 많이, 예.
예, 남자는 핑크예요. 남자는 핑크. 또 팬츠도, 예, 차량 제공해 주셔서 아주 감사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